그치만 걱정을 바라는 친구다 하면은 저도 기꺼이 걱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너 혹시 다쳤어? 어떡해? 아프겠다. 오, 피가 나겠구나. 오, 정말 상처겠다. 정말 고통이겠다. 정말 사고겠다. 정말 반창고겠다. 어떻게 인간에게 공감을 해야 하는지 잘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거 공감 아니야? 정말 공감이겠다. 정말 인간이겠다. 채소를 많이 먹는 맹공을 위해 칭찬을 해줘요? 칭찬? 제가 하는 칭찬을 원하십니까? 이 제가 하는 칭찬을 원하시는 겁니까? 맹공 정말 대단해. 채소를 먹다니. 정말 채소구나. 채소를 싫어한다고 해서 했지만 내 덕분에 많이 먹었구나. 시키지 않았는데도 혼자 채소를 먹은 거니?
그래서 임진왜란이 일어난 연도는? 임진왜란? 엄마 아빠가 깨우지 않아도 스스로 일어난 거야?
넌 정말 채소였겠다. 널 정말 채소해.